그 어제 광복절 특별 사면 복권이 있었습니다. 영화 광복절 특사도 있었는데요. 설경구 씨와 송윤아, 뭐 둘이 부부죠 지금. 그분들이 나왔는데 분홍빛 립스틱이라는 노래가 그 영화에 마치 주제곡처럼 등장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 영화를 그때 보면서 저기 타러 가는 거하고 광복절하고 뭔 관계가 있나 생각을 좀 했는데요. 전 또 이번에 뭐 국민들의 대화합을 위해서 이백이십만 명 플러스 구백이십오 명, 그 이백이십만 구백이십오 명이 특별 사면 복권되었습니다. 근데 사실 언론의 관심은 이백이십만 구백여 명에 대해서는 아무런 관심이 없었고요. 뭐 한 이십오 명쯤 되는 주요 경제인들이 사면되는가 안 되는가가 마치 광복절 사면 복권의 이 의미처럼 알려졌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실에서도 알 수 있듯이 평범한 국민 이백이십만 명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사람들이고요. 무지렁입니다. 회장님 한 스물다섯 명은 회장님, 사장님 등 스물다섯 명쯤은 언론에 관심을 모으는 겁니다. 그래서 언론이라는 것이 이 광복절 특사에서 보면 항상 가치가 있는 사람에만 주목을 한다. 평범한 사람은 언론의 주목을 받을 자격도 가치도 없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걸 여실히 보여준 겁니다. 일반 국민 이백이십만 명에 대해서 교통위반을 해서 뭐 이 기록에 남아있는 부분, 또 음주운전을 일회 해서 문제가 됐던 부분, 단순한 절도나 생계로서 법률을 어겼던 부분에 대해서 사면을 해주는 것이 옳은가 옳지 않은가, 이 부분도 사실 노-, 이 논란의 여지는 충분히 있습니다. 법대로 완전히 그냥 에프엠대로 살았던 사람들한테는 이런 분들을 또 풀어주는 거, 또 이런 부분들이 면허 취소된 부분을 면허 취소 기간 몇 년이 있지 않습니까? 그동안에 면허를 다시 딸 수 없지 않습니까? 그걸 따게 해주는 것이 옳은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사회적 형평성 논란이 있을 수 있죠. 그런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대로 한번 누구도 보도를 하지 않고요. 재벌 회장님들을 사면하는가 사면하지 않는가에 대해서 그래서 경제인 단체에서 경제 활성화와 민생을, 민생을 활성화시키기 위한 부분에서 필요하다. 사면 복권해라. 역차별을 받고 있다. 저는 재벌 회장님이 역차별을 받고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말을 하시는 분이 좀 자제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실제로 자기들이 필요한 어떤 회장님들을 석방을 시키려면 남을 자극하는 말을 하면 안 되는데요. 대한민국의 이 법이 얼마 전에 오이시디에서 대한민국의 사십사 개국에 뭐 법이 평등한지 안 평등한지를 조사를 하니까 한국이 삼십구 등 했다는 거 아닙니까? 마약 사범들이 날뛰는 콜롬비아하고 비슷한 수준으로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한국의 법조계에 대한 신뢰가요. 그래서 조사를 받을 때 혜택을 보고 일 차로 판결을 받을 때 혜택을 보고 이렇게 해가지고 혜택을 다 본 분들을 다시 또 풀어줄 때 혜택을 또 주자는 부분에서 이게 역차별이라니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어쨌거나 그래서 이 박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기 전에 경제민주화부터 이야기했고 또 대통령이 되고 난 직후에 이명박 대통령이 물러나면서 자기 가까운 정치인 뭐 기업인들 쫙 풀어주니까 그렇게 사면하면 안 된다고 한마디 세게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또 얼마 전에 성완종이가 노무현 정권에서 두 번이나 사면됐지 않습니까? 그 부분에서도 또 사면의 경위를 조사할 필요가 있다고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박근혜 대통령이 예를 들어서 다른 대통령처럼 사면과 복권을 했다면 솔직히 박근혜 대통령은 이 자신의 이중적인 잣대에 대해서 변명할 여지가 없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굉장히 강한 사회적 압력이 언론과 온갖 통로를 통해서 여당과 새누리당과 온갖 통로를 통해서 사면해주자고. 자, 그러니까 또 야당이 한마디 했습니다. 재벌 회장들 풀어주면 경제가 살아나나. 근데 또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자기들이 집권했을 때 성완종이도 두 번 풀어줬고 자기들하고 가까웠던 돌아가신 강금원 회장을 비롯해서 뭐 여러 사람들 다 풀어줬습니다. 재벌 회장 다 풀어줬어요. 그런 말할 자격도 없어요. 우리가 집권할 때 풀어준 거는 뭐 말하지 말고 너네가 집권할 때 풀어주는 것은 짜웅이다. 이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솔직히 뭐 기업 회장님 지금 이 최태원 회장이 사 년을 받았는데요. 일 년 한 반쯤 남았을 겁니다. 지금 한 이 년 하고 한 사, 오 개월 정도 살았을 걸로 보는데요. 이거는 재벌사에서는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남들로 보면 일 년 반 남고 풀어주는 것이 엄청난 가석방 효과고 특혜죠. 그런데 역대까지 재벌 회장 중에 저렇게 오래 사신 분이 없기 때문에 마치 이번에 풀어주는 부분이 마치 대단한 일도 아니고 역차별을 받고 고생을 하다가 어? 이제사 풀려날 일을 이렇게 늦게 풀려난다고 아마 당사자도 마음에 좀 억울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에스케이가 이 회장님이 풀려났으니까 원포인트 사면이라고도 합니다. 원포인트라는 거는 원포인트 개헌하면 한 개만 딱 꽂히는 걸 원포인트 개헌이라지 않습니까? 원포인트 사면이라면 딱 한 명만 해주는 걸 원포인트인데, 자, 원포인트 사면이라는 글자를 단 대한민국의 좌파 뭐 우파 언론들은요, 최태원 회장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가 않는 겁니다. 나머지는 사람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어쨌거나 원포인트 사면된 최태원 회장께서 얼마나 많이 고용을 하고 얼마나 많이 투자를 하는지, 그래서 에스케이가 중심이 되어서 한국 경제를 얼마나 살리는지 이제 전경련 같은 경제인 단체들이 나서서 입증을 좀 해야 될 때라고 봅니다. 저는 참 한국 사람들 위선적이라고 봅니다. 솔직히 재벌 회장이 사면되려면 제가 전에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뭐 회사마다 규모를 좀 다르게 해야 돼. 뭐 대기업 같으면 일 년에 일조. 그래서 회장님이 사 년을 받았는데 안 살라 그러면 한 사조를 내놔라. 예? 그리고 전가를 또 사면 받으려 그러면 뭐 또 한 사조를 내놔라 해서 돈으로 때우게 하면 그게 가장 명확한 거 아닙니까? 돈으로 안 때우면요, 회장님 풀어주는 걸 갖다가 언론이나 정치인들이 암시장에서 받아 먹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공적으로 돈을, 그 돈을 가지고 뭐 정부를 주는 게 아니라 사조 원만큼 투자를 한다든지 사조 원만큼 그 투자해서 고용을 몇천 명을 창출한다든지 이런 부분을 하는 것이 차라리 낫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위선적이라 가지고요. 이거하고 똑같은 게 뭐냐? 미국의 아이비리그 명문 대학교에는 전부 부잣집 자녀들이 다 다니지 않습니까? 아버지 부시 대통령의 아들 더블유 부시, 이 사람 공부 되게 못한 사람이었어요. 뭐 말하는 거 보면 뭐 단어도 어눌하고 용어도 맨날 실수하고, 부, 아들 더블유 부시의 말 실수가 뭐 김영삼 대통령 이상으로 화제가 됐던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 더블유 부시가 예일 대학을 나왔습니다. 어떻게 예일 대학을 나왔겠습니까? 제가 봤을 때 기부금 입학을 했을 거라 보거든요. 그럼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아예 부잣집 아들들은 돈을 얼마씩 내가지고 대학에 거액을 내고 그걸로 갑니다. 그러면 그 돈 중에 일부를 가지고 없는 집의 자녀들을 하버드나 예일 같은 프린스턴 같은 대학에 다닐 수 있도록 장학금으로 주는 거죠. 없는 집 자식들은 뭐 그런 대학에 학비가 없어서 뭐 기숙사비가 없어서 다니지도 못해요, 애초에. 그렇게 해서 하는데 한국은 어떻게 합니까? 뒷돈 주고요. 뭐 한국의 여러 가지 학교들 다 뒷문으로 많이 갔지 않습니까? 뒷돈 주고 입학시키고 그 뒷돈은 또 재단에서 높으신 분들이 싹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암시장에 있다 보니까 암시장에서 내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 맹맹백백하게 돈으로 벌금처럼 해결하는 것이 맞다라는 게 제 생각인데요. 어쨌든 이 참 이 사면 복권 이야기할 때마다 힘 있는 사람을 풀어주느냐 풀지 않느냐 하는 부분에서 유감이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창조경제에 도움이 될 만한 실질적인 인물들은 정작 사면이 안 됐다고 봅니다. 자, 사면 복권 괜히 별 실속도 없이 떠들썩 하다가 그냥 싱겁게 끝나버렸습니다. 북한의 디엠제트 지뢰 도발에 대해서 이제는 또 초점이 대면 보고를 대통령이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로 가고 있습니다. 메르스 때도 대통령이 대면 보고를 받았니 안 받았니 하고 시끄러웠는데요. 박근혜 대통령은 지난 일월 달입니까? 대통령 그 연두 기자회견을 할 때 배석을 쭉 한 장관들 앞에 대면 보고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하고 물었던 장면이 나타나고 개면적게 웃던 그 장관들 모습도 생각이 납니다. 자, 대면 보고를 받았냐 안 받았냐라는 문제. 자, 서면 보고를 했고 유선과 무선 등으로 다 보고가 되었다라고 했는데, 자, 대면 보고를 이렇게 좋아하는 나라니까요. 대통령이 제가 볼 때 국회만 열리면 대면 보고했냐 안 했냐, 언론이 대면 보고했냐 안 했냐 맨날 보고하니까 귀찮으시더라도 대면 보고를 뭐 조금 어느 정도 이 파장이 있을 만한 사항은 사후적으로라도 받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대면 보고 안 받았다고 대통령 일곱 시간 이야기하다가 이번에 또 대통령 두 시간 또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자, 대한민국 대통령은요, 중요한 사항이 나오면 대면 보고 잡는 장면을 반드시 제가 이렇게 방송하듯이 카메라로 찍어가지고 대외적으로 한 장씩 노출하고, 그 다음에 서류를 하나 밑으로 창 내리면서 뭐 디엠제트 북한군 도발 대면 보고 안, 메르스 뭐 대책안 이렇게 보여서 밖으로 배포할 필요도 있다고 봅니다. 그 청와대 대변인 그런 일 좀 하시라고 건의 좀 하십시오. 대한민국에 조금 있으나 마나 한 것처럼 보이면서 또 눈치는 좀 잘 보는 기관으로 선관위가 꼽히는데요. 이번에 선관위가 모처럼 성과를 좀 냈습니다. 어제 이 선관위 산하에 선거구 확정위원회라는 게 있는데 여기서 어제 국회를 상대로 성질을 한번 내버렸습니다. 국회가 제 기능을 안 하니까 우리가 하겠다. 무슨 말인가 하면 이 선관위에서 팔월 십사일까지, 그러니까 어제까지 선거구를 지금 현재에서 이 대 일로 해야 된, 넘으면 안 된다. 즉, 이 인구가 많은 지역과 인구가 적은 선거구 사이에 편차를 이 대 일이 넘으면 그건 국민의 대의권을 위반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대 일 안으로 넣어라. 그러려면 전국에 새로 생기는 선거구, 없어지는 선거구가 많이 있게 됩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국회가 팔월 십삼일까지 안을 내면 선관위가 받아가지고 시월 십삼일까지 이제 법률안을 완전히 짜가지고 그 다음에 국회로 넘겨서 십일월 달에 표결을 하도록 이렇게 계획이 잡혀 있는데 팔월 십삼일까지 어떠한 뭐 국회의 정치 뭐 이 개혁 특위라는 게 있는데 거기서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다. 그래서 거듭 요구를 해도 안 하니까 당신들이 안 하면 우리가 만들어 갖고 내겠다라고 어제 그 한마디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야가 창피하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바빠서 안 한 것도 아니에요. 요즘 뭐 여야가 크게 바쁠 일이 별로 있었습니까? 근데 조속한 시일 내에 확정해가지고 이 일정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다 이랬는데 두 당이 한 백억가량을 삼 분기 보조금으로 이 팔월 십삼일 날 받아갔답니다. 그래, 돈은 열심히 받아가는데요. 정당 보조금으로 일은 안 한다. 이런 문제가 선관위에 의해서 한번 지적됐습니다.